된소리되기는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현상이야. 된소리되기가 일어나는 환경은 총 4가지가 있어. 그중 첫 번째는 종성의 기역, 디귿, 비읍과 그 뒤에 이어지는 그, 드, 브, 스, 즈, 야. 종성의 얘네들 다음에 이런 아이들이 오면은 된소리로 바뀌게 되겠지. 기억해야 될 건 종성의 그, 드, 브라고 하는 것은 교체 중에서도 음끝이 일어나서 그, 드, 브로 소리가 나거나 탈락, 그 중에서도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서 기역이나 비읍으로 소리가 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야. 보면은 기역 뒤에 지읒이 쌍지읒으로, 기역 뒤에 시옷이 쌍시옷으로, 기역 뒤에 디귿이 쌍디귿으로 교체가 돼. 비읍 뒤에 기역이 쌍기역으로 교체가 되듯이 이게 우리가 가장 쉽게 살펴볼 수 있는 된소리되기라고 할 수 있어. 어쨌든 종성의 기역, 디귿, 비읍 때문에 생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다를 먼저 볼게. 자, 쌍기역이 기역으로 교체가 되고 그 기역 때문에 지읒이 쌍지읒으로 교체가 돼. 마찬가지 쌍기역이 기역으로 교체가 되고 이 기역 때문에 뒤에 있는 기역이 쌍기역으로 교체가 돼. 각각 교체가 두 번 일어난 예시다 라고 볼 수가 있어. 나도 볼게. 피읍이 비읍으로 교체가 되고 비읍 뒤에 지읒이 쌍지읒으로 교체가 되지. 피읍이 비읍으로 교체가 되고 비읍 뒤에 시옷이 쌍시옷으로 교체가 되고 피읍이 비읍으로 교체가 되고 비읍 뒤에 기역이 쌍기역으로 교체가 되고 마찬가지로 교체가 일어난 예라고 할 수가 있어. 이것도 한번 볼게. 지읒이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디귿 뒤에 기역이 쌍기역으로 교체되고 치읒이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디귿 뒤에 시옷이 쌍시옷으로 교체가 되고 티읕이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디귿 뒤에 지읒이 쌍지읒으로 교체가 되고 마찬가지로 교체가 두 번 일어나는 형태들인데 여기 나와 있는 예시, 여기 나와 있는 예시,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예시들은 모두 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고 된소리 되기가 일어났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
그거 말고도 조금 특이한 것들이 있어. 이를테면 똑같이겠지. 똑같이는 이렇게 똑같이로 발음이 돼. 일단은 이 기역이 뒤에 있는 기역을 된소리로 바꿔. 그리고 티읕은 연음된 다음에 치읓으로 교체가 되지. 이러한 교체를 우리가 구개음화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 경우에 이는 형식 형태소가 되겠네. 잘 보면 교체가 두 번, 그 중에 하나는 된소리되기, 그 중에 하나는 구개음화. 이는 형식 형태소. 기습 질문인데 음운 개수의 변화는 없어. 습득물과 국밥만은 같은 음운 변동의 양상을 보여. 마찬가지로 교체가 두 번 일어나는데 이 경우 첫 번째 교체를 우리가 된소리되기라고 하고 두 번째 교체를 비음화라고 하지. 그럼 얘도 교체가 두 번, 하나는 된소리되기, 하나는 비음화인데 이 나에서 일어나는 된소리되기와 구개음화는 딱히 연관성이 없어. 순서가 상관이 없단 얘기야. 이 된소리되기와 비음화도 딱히 상관이 없어. 순서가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야. 이제 조금 복잡한 예시들을 볼 거야. 자음군 단순화와 된소리되기가 같이 나오는 경우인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시옷이나 뭐 피읍이나 티읕 같은 것이 자음군을 이루고 있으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난 다음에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난다라고 설명을 많이 해. 뭐 경우에 따라서는 된소리되기가 자음군 단순화 다음에 일어나야지만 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그런 것들의 순서를 조금 확인하는 게 좋아. 일단 보면은 목목시 같은 경우에 시옷이 디귿으로 교체가 된 다음에 탈락을 해. 이 시옷은 바로 연음이 되지. 이 경우에 이 시옷은 기역 뒤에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바로 된소리 되기로 바뀌어 교체가 돼. 그리고 앞에 있는 기역 같은 경우에 뒤에 있는 미음 때문에 비음으로 교체가 되지. 정리하자면 일단 이 시옷이 탈락하는 건 확실해. 음끝이 일어났다, 탈락이 일어났다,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긴 하지만 이게 힘들면 탈락되었다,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났다 정도는 확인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 다음에는 쉬워. 기역 뒤에 미음이 있으니까 이 미음 때문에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는 교체가 생기고 또 이 시옷이 쌍시옷으로 바뀌는 교체가 생겨.
그래서 이 비음화나 된소리되기의 순서는 딱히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이 경우에는 자음군 단순화 뒤에 비음화가 되었다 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겠어. 된소리되기는 이 자음군 단순화하고는 사실 상관이 없지. 연음된 다음에 된소리로 바뀌는 거니까. 이 익지 같은 경우도 사실 그래. 리을이 탈락하고 나서 된소리되기가 돼도 딱히 상관이 없고 사실 기역이 바로 지읒을 바꾸고 교체시키고 탈락했다고 해도 상관은 없어. 보면 되고. 잠시만. 그리고 조금 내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이거야. 넓다야, 넓다. 이거는 무조건 된소리 되기가 일어난 다음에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는 예들이야. 앞에 것들은 조금 쉽게 생각해도 되는데 이거는 조금 진지하게 봤으면 좋겠어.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에는 리을밖에 남아있지 않거든. 근데 이 리을이 디귿을 된소리로 바꾸지는 않는단 말이야, 이 경우에는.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비읍이 먼저 디귿을 된소리로 교체시키고 난 다음에 탈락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즉, 교체가 먼저, 탈락이 다음, 된소리 되기가 먼저, 자음군 단순화가 다음이라는 거야. 집밥다도 한번 보면은 이 단어도 되게 복잡한 단어인데 잘 봐. 일단 시옷이 디귿으로 바뀌어. 음끝이 일어나지. 그리고 디귿 뒤에 비읍이 쌍비읍으로 교체가 돼. 이게 쌍비읍인데 오타가 좀 생겼네. 어쨌든 쌍비읍이야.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리을이 어떻게 되고 탈락을 하고, 누가 어떻게 되고 리을이 탈락을 하고 비읍 뒤에 있는 디귿이 쌍비읍으로 교체가 돼. 이렇게 교체가 돼. 자, 정리를 한번 하면은 여기 나와 있거든. 해서 보면은 일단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서 시옷이 디귿이 돼야 되는데 표시를 잘못해놨네. 잠시만.
자, 그리고 시옷이 디귿이 되고 그 다음에 디귿 뒤에서 비읍이 쌍비읍으로 바뀌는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고, 자, 그리고 비읍 뒤에서 디귿이 쌍디귿으로 바뀌는 된소리 되기가 일어난 다음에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 이렇게 음운 변동의 양상을 두 개로 구분해 놓은 것은 이 두 가지 음운 변동이 딱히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기 때문이야. 한 번 더 얘기하면 디귿 뒤에 된소리 되기나 리을 비읍 뒤에 된소리 되기나 딱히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야. 얘 따로 얘 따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지. 어쨌든 짓밟다라고 하는 단어를 조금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읊조리다도 사실 진짜 어려운데 피읍이 비읍으로 바뀌는 교체, 그리고 비읍 뒤에 지읒이 쌍지읒으로 바뀌는 교체. 교체가 두 번 일단 나타나. 그리고 리을이 어떻게 돼? 탈락하게 되겠지. 자, 교체, 교체, 탈락 순서로 음운 변동이 발생을 하는데 음끝, 된소리 되기, 자음군 단순화야. 그거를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 단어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야. 왜? 색깔이 세 개나 나오거든. 해서 보면은 자, 넙죽하다 같은 경우에는 기역과 히읗이 인접해 있으니까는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나. 얘는 이걸로 끝이야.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비읍 뒤에 있던 지읒이 쌍지읒으로 어떻게 돼? 교체가 되지. 그 이후에 어떻게 돼야 될까? 리을이 탈락하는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순서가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음운 변동이 좀 복잡하게 일어난다라는 거는 알고 있으면 좋겠고, 이 축약을 거센소리 대기라고 하고 이 교체를 된소리 대기라고 하고 이 탈락을 자음군 단순화라고 해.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 음운의 개수는 두 개가 줄어. 그런 단어들 몇 개가 더 있거든. 확인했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갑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음끝이 일어나고 탈락이 되고 뭐 된소리가 되고 이렇게 공부를 해도 괜찮지만 정 힘들면 어떻게 해라? 그냥 시옷이 탈락하고 된소리 내기가 일어났다. 이렇게 공부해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맞붙임 한번 보겠습니다. 맞붙임 한번 봐봐. 보면은 지읒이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그 뒤에서 비읍이 쌍비읍으로 교체가 돼. 여기까지 하나. 자, 그리고 이 티읕은 연음된 다음에 치읓으로 교체가 되지. 총 교체가 세 번 일어나. 하나는 음끝, 그리고 이어지는 된소리되기, 그리고 그것들과는 상관이 없는 구개음화까지 해서 아, 얘네들은 딱히 상관이 없구나 정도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자, 옷맵시 같은 경우는 음끝 일어나고 비음화 일어나고 그리고 그것과 상관없이 비읍 뒤에서 시옷이 된소리로 바뀌고 해서 모든 음운 변동이 한 단어에 있다고 해서 서로 연결되는 건 아니라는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어. 끊겼다 보겠습니다. 끊겼다 봐봐. 일단 히읗과 기역이 같이 있으니까, 인접해 있으니까 축약이 돼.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나고, 자, 그리고 쌍시옷은 디귿으로 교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뒤에 있는 디귿을 쌍디귿으로 교체시켜. 즉 축약 중에서 거센 소리 대기 일어나고 교체 중에서도 음끝 일어나고 그 이후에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 음운 개수는 한 개가 어떻게 될까? 줄어들어. 자, 그리고 읽었고 같은 것도 여러분이 헷갈리면 안 되는 건데 사실 잘 봐. 탈락이 일어나는 단어는 아니야. 여기 있던 기역은 어떻게 되고? 연음이 돼서 안 보이는 거지. 받침에서 탈락하지는 않았어. 그래서 잘 보면은 쌍시옷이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디귿 뒤에 기역이 쌍기역으로 교체가 돼서 교체만 두 번 일어나는, 음끝과 된소리되기만 일어나는 단어다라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줬으면 해. 자, 그리고 드디어 훑다와 겉핥기야. 이건 진짜 중요해. 정말 정말 중요해. 이 두 단어는 제발 좀 외웠으면 좋겠어. 잘 보면 된소리되기 일어난 거 눈에 보여야 되고 자음군 단순화 일어난 것도 눈에 보여야 돼. 근데 리을이, 어간의 리을이 디귿을 쌍디귿으로 바꿀 순 없거든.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티읕이 교체가 되고 교체된 디귿 뒤에서 디귿이 쌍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끝으로 디귿이 어떻게 된다? 탈락한다로 공부를 해야 돼. 이 교체를 음끝, 이 교체를 된소리되기, 이 교체를 자음군, 이 탈락이지. 이 탈락을 자음군 단순화라고 해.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겉핥기도 되게 복잡해. 일단 보면은 우선 이 티읕이 두 개가 있는데 각각의 티읕을 살펴봐야 돼. 이 티읕은 일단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인접한 히읗과 축약이 돼서 티읕으로 축약이 돼. 여기서 하나가 끝. 자, 그리고 이 티읕은 어떻게 되지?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뒤에 있는 기역을 된소리로 교체시키고 탈락이 돼. 정리하면 교체, 교체. 음끝이 한 번씩 일어났어. 총 두 번 일어났지? 축약, 거센소리 대기가 일어났어. 그리고 이 디귿 뒤에서 교체, 그리고 탈락이 일어났지. 교체 중에서도 된소리 되기, 탈락 중에서도 자음군 단순화. 이렇게 복잡한 음운 변동이 일어났다라는 거 꼭 기억해주고, 훑다 같은 경우는 음운의 개수가 하나가 줄고 겉핥기 같은 경우는 음운의 개수가 두 개가 줄어들어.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마지막 경음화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26번, 27번 예시에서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거, 니은, 미음 뒤에서도 뭐가 일어난다? 경음화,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는데 얘네들은 모두 니은과 미음이 뭐일 때? 어간의 끝소리일 때, 어간이 니은과 미음으로 끝날 때만 일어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아. 자, 그래서 이것들 보면은 어쨌든 지읒이 디귿으로 음끝이 일어나서 그 다음에 탈락을 한다고 해도 되고 지읒이 바로 탈락을 한다고 해도 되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지읒을 쌍지읒으로 바꾸는 건 뭐다? 어간의 니은이다라는 거. 앙꼬도 마찬가지야. 자음군 단순화 일어났고 그 다음에 교체가 일어났다. 이때 다시 탈락이 일어났고 교체가 일어났다. 이때 탈락은 자음군 단순하고 이때 교체는 된소리 되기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그리고 이때 니은은 뭐다? 어간의 끝소리다. 굶다, 옴다 요게 좀 더 쉽거든. 잘 보면 리을이 어떻게 되고 없어지고, 리을이 어떻게 되고 없어지고, 탈락되고 탈락되고, 자음군 단순화, 자음군 단순화. 그 다음에 미음 뒤에서 디귿이 어떻게 된다? 된소리로 교체가 된다. 디귿이 어떻게 된다? 된소리로 교체가 된다. 이걸 우리가 된소리되기라고 하는데 니은과 미음 뒤에서 된소리되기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때 굼이나 옴은 우리가 전부 다 어간이라고 해.
옮기다나 굶기다와 비교해보면 옮기다라고 하지 않고 굶기다라고 하지 않는데 왜냐하면 어간이 옮기, 굶기까지이기 때문이야. 미음이 어간의 끝소리가 아니라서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지 않아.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